2026년 1월 대한민국 시니어 복지의 판이 완전히 뒤집힙니다. 단순히 예산 몇 푼 늘리는 수준이 아닙니다. 내 삶의 터전, 의료 시스템, 그리고 일자리까지 우리 삶의 모든 체계가 이달부터 통째로 바뀝니다. 설마 나 같은 사람도 받을 수 있을까? 고민하며 망설이는 사이 발빠른 누군가는 벌써 매달 수십만 원의 혜택을 챙기고 있습니다. 2026년은 모르면 100% 손해보고 알면 노후가 든든해지는 정보 전쟁의 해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정부가 꽁꽁 숨겨둔 2026년 신설 복지 정보 싹 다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돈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2026년은 대한민국 기초연금이 월 40만 원이라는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는 역사적인 해입니다. 단순히 40만 원이라는 숫자보다 더 중요한 건 누가 어떻게 언제 이 돈을 내 주머니에 넣느냐입니다. 정부는 현재 소득이 낮은 어르신들부터 단계적으로 인상폭을 넓혀가고 있는데요. 여기서 여러분이 가장 많이 하시는 오해가 있습니다. 바로 나는 작년에 소득 인정액이 조금 넘어서 탈락했으니 올해도 당연히 안 되겠지라고 미리 포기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왜냐고요? 기초연금 선정 기준액은 매년 경제 상황과 물가, 그리고 어르신들의 자산 가치를 반영해 상향 조정되기 때문입니다. 즉, 작년에는 기준을 아슬아슬하게 넘겨서 탈락했던 분들도 올해 바뀐 기준을 적용하면 수급 대상자로 들어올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2026년은 베이비부머 세대의 진입을 고려해 선정 문턱이 그 어느 때보다 유연해졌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또한 그동안 우리 어르신들의 가슴을 답답하게 했던 대표적인 독소 조항들이 있죠. 둘이 같이 산다고 왜 연금을 깎느냐 하며 억울해하셨던 부부 감액 제도, 그리고 국민연금 열심히 부었는데 왜 기초연금을 깎느냐고 분통을 터뜨리셨던 국민연금 연계 감액 제도입니다. 이 불합리한 제도들에 대한 폐지 혹은 대폭 축소 논의가 현재 정부와 국회에서 막바지 단계에 와 있습니다. 이 제도 하나만 바뀌어도 여러분이 매달 받는 금액은 십수만 원씩 달라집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겁니다. 1월은 기초연금 재점검의 달입니다. 가만히 앉아 계시면 정부가 알아서 챙겨주지 않습니다. 신분증 하나 들고 가까운 주민센터에 방문하셔서 내 소득 인정액이 올해는 어떻게 바뀌었는지, 내가 새로 받을 수 있는 혜택은 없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더. 방문하셨을 때 기초연금 수급희망자 이력관리를 꼭 신청하세요. 지금 당장 기준에 조금 미달하더라도 나중에 기준이 바뀌어 수급이 가능해지면 나라에서 먼저 이제 연금 받으세요 라고 연락을 해주는 아주 고마운 제도입니다. 이 정보를 아는 분과 모르는 분의 노후 자금 차이는 시간이 갈수록 수천만 원까지 벌어질 수 있습니다. 자, 망설이지 마시고 1월이 가기 전에 꼭 확인하세요. 연금만큼이나 중요한 게 바로 일자리죠. 2026년 대한민국 노인 일자리가 무려 115만 2천 개라는 역대 최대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이제 나이 들어서 할 일이 없다는 말은 옛말이 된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노인 일자리라고 하면 길거리에서 쓰레기를 줍거나 교통정리하는 모습만 떠올리시나요? 2026년의 일자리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올해 가장 주목해야 할 키워드는 바로 사회서비스형과 민간형 일자리의 대폭 확대입니다. 정부가 단순히 용돈을 쥐어주는 수준을 넘어 시니어들의 소중한 경력을 사회에 다시 활용하는 방향으로 정책을 완전히 틀었기 때문인데요. 특히 사회서비스형 일자리는 여러분의 만족도가 가장 높은 분야입니다. 아이들을 돌보는 유치원 보조교사, 우체국이나 공공기관의 행정지원, 그리고 요즘 대세인 디지털 기기 사용법을 가르치는 튜터까지 내가 가진 경험과 지식을 나누면서 당당하게 일할 수 있는 자리가 널려 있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월급 수준, 제가 팩트 체크해드립니다. 사회서비스형의 경우 하루 3시간, 한 달에 60시간 정도만 일해도 주휴수당과 연차수당을 포함하면 월 80만 원에서 많게는 90만 원 가까운 수입을 올릴 수 있습니다. 나이가 70인데 누가 나를 써줄까? 이런 걱정은 이제 접어두셔도 됩니다. 2026년부터는 기업이 60세 이상의 시니어를 신규 채용할 때 국가에서 주는 고령자 고용지원금 혜택도 훨씬 커졌습니다. 즉, 기업 입장에서도 성실하고 노련한 여러분을 채용하는 것이 훨씬 이득인 세상이 된 거죠. 지금 당장 무엇을 해야 하느냐? 1월은 일자리 집중 모집 기간입니다. 거주하시는 지역의 시니어 클럽이나 노인복지관 혹은 주민센터에 지금 바로 전화해보세요. 인터넷이 편하신 분들은 노인 일자리 여기라는 사이트에서 내 주변 일자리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일자리는 단순히 돈을 버는 수단이 아닙니다. 매일 아침 갈 곳이 있다는 즐거움, 사람들을 만나 소통하는 건강함, 그리고 내 손으로 번 돈으로 손주들에게 용돈을 주는 자부심. 2026년 이 모든 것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은 여전히 사회에 꼭 필요한 귀한 인재입니다.
잠시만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 무려 97%가 구독을 안 하고 보고 계십니다. 정보만 쏙 빼가셔도 좋지만 2026년은 정책이 자고 일어나면 바뀝니다. 지금 생각난 김에 구독 버튼을 눌러두시면 남들보다 한 발 앞서 돈 되는 정보를 무료로 배달받으실 수 있습니다. 혜택받는 3%가 되실 건가요? 아니면 나중에 후회하는 97%가 되실 건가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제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이자 2026년 복지의 핵심 중의 핵심인 의료요양돌봄 통합지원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름이 조금 길고 어렵죠? 하지만 딱 이 한 문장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제 몸이 아파도 정든 내 집을 떠나 요양원에 가지 않아도 된다는 뜻입니다. 그동안 우리 어르신들이 가장 두려워했던 것이 무엇인가요?
바로 자식들에게 짐이 될까봐 혹은 몸이 불편해져서 평생 살아온 내 집을 떠나 낯선 시설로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2026년 3월 27일부터는 국가가 법으로 여러분의 집에서의 노후를 보장하기 시작합니다. 이 법이 시행되면 무엇이 달라질까요? 바로 재택의료센터가 전국적으로 가동됩니다. 이제는 아픈 몸을 이끌고 힘들게 병원 문턱을 넘나들지 않아도 됩니다. 국가가 의사, 간호사, 물리치료사, 그리고 사회복지사로 구성된 전담팀을 여러분의 안방으로 보내드립니다. 단순히 진료만 하고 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건강 상태를 정기적으로 체크하고 필요한 약 처방은 물론 전문적인 간호와 재활 훈련까지 내 집 거실에서 편안하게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더 놀라운 건 의료 서비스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어르신들이 집에서 안전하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집 안의 환경까지 국가가 돌봐줍니다. 휠체어가 드나들기 편하도록 문턱을 없애주고 화장실에 안전 손잡이를 달아주는 등 주거 개선 사업이 돌봄 서비스와 하나로 묶여 제공됩니다. 먹거리 돌봄, 세탁 서비스 같은 일상적인 지원까지 통합적으로 이루어지니 그야말로 국가가 효자 노릇을 대신하겠다는 겁니다. 이 모든 변화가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당장 2026년 3월부터 전국 229개 시군구에서 본사업이 시작됩니다. 3월이 되면 주민센터나 지역보건소에 우리 동네 통합지원 서비스는 어디서 신청하나요? 라고 꼭 물어보셔야 합니다. 병원비 걱정, 간병 걱정 때문에 밤잠 설치던 고통, 이제는 국가가 끝내주겠다고 약속한 해입니다. 이 키워드, 의료요양돌봄 통합지원 절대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노후는 더 이상 외롭거나 두렵지 않을 것입니다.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가장 미안해하고 자녀들이 부모님을 모시며 가장 가슴 아파하는 부분은 무엇일까요? 바로 간병비입니다. 내가 아프면 우리 애들 등골 휘는 거 아니야 하며 차라리 치료를 포기하겠다는 어르신들의 눈물 섞인 목소리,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한 달에 적게는 300만 원에서 많게는 500만 원까지 깨지는 간병비 때문에 간병 파산, 심지어 간병 살인이라는 무서운 말까지 유행했던 게 우리 사회의 아픈 현실이었습니다. 하지만 2026년 이 잔혹한 굴레가 드디어 멈춰섭니다. 2024년부터 차근차근 준비해 온 요양병원 간병비 지원 사업이 올해부터 본격적인 궤도에 오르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요양원과 달리 요양병원은 간병비가 건강보험 적용이 안 돼서 전액 본인 부담이었죠? 이제 2026년부터는 국가가 간병비를 건강보험 체계 안으로 끌어들여 급여화를 실시합니다. 무엇이 달라질까요? 모든 요양병원 환자가 대상은 아니지만 의료 필요도가 높은 중증 환자분들을 중심으로 간병비의 상당 부분을 국가와 건강보험공단이 부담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한 달에 수백만 원씩 들어갔던 간병비 부담이 획기적으로 줄어들어 평범한 가정에서도 감당할 수 있는 수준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정부는 2026년을 기점으로 지원 대상 병원을 대폭 확대하고 간병인의 질적 수준까지 엄격하게 관리할 계획입니다. 이제 자녀들은 부모님 간병비 마련을 위해 빚을 내지 않아도 되고, 부모님들은 나 때문에 자식들 고생시킨다는 무거운 죄책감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모든 요양병원이 당장 혜택을 받는 것은 아니기에 입원하시기 전에 반드시 해당 병원이 간병비 지원 사업 참여 병원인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나 고객센터를 통해 미리 체크해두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부모님도 편안하고 자녀들도 다시 웃을 수 있는 세상. 2026년 대한민국이 약속하는 가장 따뜻한 변화입니다. 가족의 평화를 지키는 이 정보, 주변에 간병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있다면 꼭 공유해주세요. 자, 이제는 조금 세련된 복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나이 먹으니 기계가 제일 무섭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2026년의 복지는 바로 그 기술을 통해 여러분을 가장 따뜻하게 보살핍니다. 이제는 인공지능과 스마트 기술이 우리 시니어들의 가장 든든한 보호자가 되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것은 전국 지자체로 확대된 AI 돌봄 로봇 서비스입니다. 단순히 밥 드세요 라고 말하는 장난감이 아닙니다. 이 로봇은 여러분의 평소 표정과 목소리 톤을 분석해 우울증 징후를 먼저 알아차리고 다정하게 말동무가 되어줍니다. 특히 한밤중에 갑자기 몸이 아프거나 넘어졌을 때 살려줘 혹은 119 불러줘 라고 외치기만 하세요. AI 로봇이 즉시 상황을 인지하고 24시간 관제센터와 119에 긴급 구조 신호를 보냅니다. 자녀들이 멀리 살아도 혼자 계셔도 이제는 이 AI 효자가 여러분의 곁을 24시간 지켜주는 겁니다. 여기에 더해 2026년에는 디지털 헬스케어 바우처 사업이 본궤도에 오릅니다. 스마트워치는 젊은 애들이나 차는 거 아니냐고 생각하셨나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지자체 보건소에서 신청만 하시면 스마트워치와 혈압계, 혈당계를 지원받을 수 있는데 이게 정말 물건입니다. 여러분이 시계만 차고 있어도 심박수, 활동량, 수면의 질이 실시간으로 체크되고 이 데이터가 보건소의 전문 간호사와 영양사에게 전달됩니다. 만약 수치가 평소보다 이상하다면 보건소에서 먼저 전화가 옵니다. 어르신, 오늘 혈압이 좀 높으신데 약은 드셨나요? 라고 말이죠. 내 손목 위에 나만을 위한 주치의가 24시간 상주하는 셈입니다. 물론 기계 사용이 서툴러 걱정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국가에서는 이런 디지털 기기 사용법을 1대1로 가르쳐드리는 디지털 서포터즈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술을 아는 시니어가 더 건강하고 풍요로운 노후를 누리는 법입니다. 지금 바로 거주지 보건소에 전화해서 AIIoT 기반 어르신 건강관리 사업 신청할 수 있는지 물어보세요. 2026년 여러분은 그 누구보다 똑똑하고 안전하게 나이 들어갈 자격이 충분합니다. 자, 이제 오늘 영상의 결론이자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렇게 좋은 혜택들 나라에서 알아서 입금해주겠지? 라고 생각하셨다면 정말 큰일 납니다. 대한민국 복지의 대원칙은 바로 신청주의입니다. 즉, 내가 자격이 되더라도 직접 신청하지 않으면 국가가 먼저 챙겨주는 법은 절대 없다는 뜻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이 수많은 혜택을 내 주머니로 가져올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가장 빠르고 간편한 복지로 홈페이지와 앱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스마트폰을 조금 다룰 줄 아는 분이라면 복지로 사이트를 즐겨찾기 해두시고 수시로 나에게 필요한 서비스를 검색해보세요. 집 안에서 손가락 몇 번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신청이 끝납니다. 자녀분들이 멀리 있다면 스마트폰으로 대신 신청해달라고 부탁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2026년은 모바일 신청 시스템이 더욱 직관적으로 바뀌었으니 겁먹지 말고 도전해보세요. 하지만 역시 우리 시니어분들에게 가장 확실하고 속 시원한 방법은 거주지 읍면동 주민센터를 직접 방문하는 것입니다. 2026년 1월은 역대급 복지 개편으로 신청자가 엄청나게 몰릴 예정입니다. 대기줄에 지치지 않으려면 아침 일찍 서두르시는 게 좋습니다. 방문하실 때는 신분증 하나만큼은 꼭 챙기셔야 합니다. 주민센터 창구에 가셨을 때 그냥 연금 신청하러 왔어요 라고만 하지 마세요. 반드시 2026년에 새로 바뀐 시니어 복지 혜택들, 저한테 해당되는 거 전부 다 상담해주세요 라고 포괄적인 상담을 요청하셔야 합니다. 내가 몰랐던 주거 지원, 에너지 바우처, 통신비 감면 혜택까지 한꺼번에 찾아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마지막 주의사항. 신청하고 나서 왜 바로 돈이 안 들어오지? 라며 조급해하실 필요 없습니다. 조사 기간이 보통 한두 달 정도 걸리지만 신청한 날이 속한 달부터 소급해서 지급되니까요. 하루라도 빨리 신청하는 게 한 달치 혜택을 더 챙기는 길입니다. 귀찮다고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지금 당장 신분증부터 챙기시는 여러분이 진정한 정보왕입니다. 여러분, 복지 혜택을 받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나도 모르게 줄줄 새나가는 내 지갑 속 돈을 지키는 겁니다. 특히 2026년은 건강보험료 체계가 대대적으로 개편되면서 가만히 있다가는 이른바 건보료 폭탄을 맞거나 피부양자 자격이 박탈될 위기에 처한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2026년 건보료 수십만 원 아끼는 비법과 자녀에게 세금 한 푼 안 내고 증여하는 합법적 꿀팁을 싹 다 공개하겠습니다. 내 소중한 재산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바로 알림 설정까지 꼭 해두세요. 다음 영상은 진짜 돈이 되는 영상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2026년 복지 정보들 어떠셨나요? 정보가 힘인 시대입니다. 아는 만큼 누리고 아는 만큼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노후는 결코 막막하거나 두렵지 않아야 합니다. 저희 채널이 여러분의 가장 든든한 정보 파트너가 되어 2026년 한 해 동안 쏟아지는 모든 혜택을 빠짐없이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친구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공유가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제2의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